안녕하세요, 클래시컬입니다. 어, 오늘은 해밀턴에서 어, 이 스트랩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해밀턴의 어, 한정판 카키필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스트랩이, 어, 스트랩을 제가 줄지를 해서 쓰고 있는데, 러버 밴드 말고 다른 스트랩이 또 괜찮은 게 있나 한번 어, 싶어서 어, 구매를 정품 스트랩으로 한번 찾아보고 있었는데요. 어, 국내에서는 어, 스트랩에 관한 어, 정보를 공식 홈페이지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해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어, 이렇게 어, 스트랩이 있습니다. 스트랩 항목이. 그래서 스트랩을 어, 원하는 스트랩을 좀 찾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찾아보신 어, 스트랩을 가지고 매장에 가셔서 어, 확인, 어, 물어보시면 됩니다. 재고 현황을. 아니면은 오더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원하는 스트랩을 찾아서 오더를 하시면 되고, 가격은 지금 백 달러로 돼 있는데 국내 가격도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이 그 환, 아, 환율을 생각하셔서 어, 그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여기서 본 스트랩을 가지고 국내 매장에 갔습니다. 어, 단 이 정품을 구매하신 분들, 어, 이 로열티 카드와 어, warranty 카드가 있는데요. 지금 제 거는 한정판이라서 아마 두 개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warranty 카드 중에 어, 로열티 카드에 이 카드를 소지하고 어, 해당 모델의 부품 액세서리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된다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오 년 동안 가능하고요. 횟수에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국내에서 구매를 하신 분들은 이 카드를 꼭 들고, 음, 해외 구매품도 이런 액세서리 할인에 대한 혜택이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국내에서 구매하신 분에 한해서 이 로열티 카드나 이런 내용이 적힌 카드를 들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에, 아, 그 스트랩을 품번을 확인하셔서 어, 매장이나 매장을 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해외에서 구매하신 분들도 아니면, 어, 저런 그 로열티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어, 저기 서비스 센터 가셔서 아마도 저, 음, 원하시는 스트랩의 품목을 보여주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어, 오더한 제품인데, 어, 이 제품이 리뉴얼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걸로 찾아서, 어, 그 매장, 어, 분이, 어, 오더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더를 하고 나면은, 음, 이런, 어, 서비스 의뢰서를 받게 됩니다. 네, 어, 스트랩을 주문을 했다는. 그리고, 어, 저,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연락이 와서 드디어 오늘 수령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봉지에 주고, 주시고, 어, 제가 티쏘 구매할 때는 백화점 등급 할인도 받았었던 것 같은데, 어, 해밀턴에서는 일단 등급 할인은, 어, 카드 등급 할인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서비스에 대한 품목으로 들어가서 그렇다고 해서, 음, 일단 포인트랑 주머니 결제를 했어요. 원래 가격은 한 십삼만 원대였는데, 어, 아까 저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십만 사천 원이 됐고요. 그래서 H포인트나 뭐, 어, 포인트 쓸 수 있는 거 다 쓰고, 그리고 주머니를 결제해서, 어, 구매를 했습니다. 뭐 가격은 십만 사천 원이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어, 스트랩을 받게 됩니다. 한번 개봉을 해서, 어, 착용을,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버클까지 있고, 어, 스프링 바도 주는 데 십만 사천 원이면은 상당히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잘 스트랩이 돼 있고요. 네, 어, 조금 살짝 가죽인 것 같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케블라 소재인 것 같습니다. 뭐 방수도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이 정도면은 쓰다가, 예, 뭐 교체해도 될 것 같고요. 버클도 주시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스프링 바도 구멍을 살짝 내서, 원래, 어, 지금 이 디자인에서 스티치가 하얀색으로 있는 디자인이 있고, 이건 지금 검은색으로 들어갔어요. 이걸 흰색으로, 왜냐면 다이얼이 흰색이 있기 때문에, 어, 흰색으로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엔 검정색으로 최종 선택은 했습니다.
해밀턴도 이렇게 그 줄지를 많이 잘 받는 브랜드, 아, 그 시계들인 것 같은데, 어, 이런 퀵 릴리즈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리뉴얼 하면서 좀 바뀌었으면 하, 하던 부분인데 그 부분이 바뀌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음, 네, 여섯 시 부분에 이게 맞나? 네, 맞죠? 이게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네, 열두 시 부분에 그리고 스프링 바를 잘 끼워줍니다. 네, 이십 퍼센트 이렇게, 어, 가격을 디씨를 해주는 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버클도 있고 뭐 저는 상당히 reasonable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장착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국내 재고가, 어, 스트랩이 재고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어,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빨리 받은 것 같습니다. 스프링 바도 상당히 좀 붉어서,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원래는 나토 밴드로 나와서 제가 생각보다 이 나토 밴드가 좀 불편한 느낌이 있어서 웬만하면 잘 나토를 착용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스트랩 변경을 해봤습니다. 음, 이 해밀턴 H, H 버클이, 어, 어, 특징이죠. 어떻게 벗겨야 되나? 음, 벗겼습니다. 자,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착용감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러버를 착용하다가, 어, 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버클도 이쁘고요. 조금 기, 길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이렇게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제치 같죠? 제치 스트랩 같습니다. 어, 이 버클도 약간 무광인 거를 제가 좀 골랐고요. 어, 무광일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무광이었네요. 네, 네, 어, 여러분들도, 어, 할인 warranty 카드가 있으시면은, 어, 스트랩을 이렇게 찾아보셔서 구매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